안녕하세요. 차앤유 김타경 원장입니다. 오늘 저는 색소질환 치료에 사용되는 레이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색소질환을 치료하는 레이저들이 정말 많습니다. 엔디야그, 알렉산드라이트, 무슨 레이저, 무슨 레이저, 무슨 레이저, 이름도 어렵고 어떤 레이저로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헷갈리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내 얼굴에는 어떤 레이저로 어떻게 색소 치료를 해야 효과적일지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내 얼굴 색소 치료를 위한 네 가지 방식의 레이저를 알려드릴게요. 우리 피부에는 일반적으로 색소가 눈으로 보여지는 두 가지의 층이 있습니다. 하나는 피부 겉면에 존재하는 표피와 또 하나는 피부 바로 아래층인 진피, 요 두 가지 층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층을 타겟으로 하는 레이저도 달라지게 될 텐데요. 먼저 첫째, 표피에 존재하는 색소, 즉 표재성 색소라고 불리는 색소들은 말 그대로 피부 표면에 딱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대개 진한 갈색을 띠거나 경계가 또렷한 특징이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점이나 잡티, 주근깨, 흑자 등등등등등이 있는데, 이와 같은 표피 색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식의 레이저가 있을 수 있겠죠. 하나는 깎아내거나 또 하나는 딱지를 앉혀서 떨어뜨리는 방식인 거죠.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면 피부 위 최외곽에 떠있는 색소이기 때문에 어븀야그와 같은 박피 모드의 레이저를 통해 오목한 모양으로 깎아내거나 IPL이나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와 같이 열 자극을 통해서 이 색소를 태워서 그을린 딱지를 잠시 앉혔다가 떨어뜨리는 레이저를 통해 시술을 하게 됩니다. 둘째, 피부 아래에 들어있는 진피성 색소의 경우에는 피부 깊숙한 진피층에 있기 때문에 색깔이 보통 연한 갈색을 띠고 색소의 경계가 불명확하게 보이는 것들이 특징인데요. 예를 들면 여드름 착색이나 오타모반, 출산 이후 여성들이 올라오는 기미와 같은 옅은 갈색 색소들이 있죠. 이런 색소들은 피부 깊숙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깊이 깎아낼 수 있는 위치도 아니고 딱지를 앉힐 수도 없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간단하게는 저 아래쪽에 있는 색소를 강하게 터트려내는 방법, 아니면 야금야금 맷돌 갈듯이 살살살살살살 갈아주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멜라닌 세포라는 색소 덩어리를 타겟으로 하는 파장을 가진 엔디야그라는 레이저를 통해 이렇게 꽉 뭉쳐져 있는 색소들을 깨뜨려 주거나 터트려 주는 방식과 저출력의 강도로 색소를 달래가면서 색소 덩어리를 갈아 갈아 갈아내주는 레이저 토닝을 통해 시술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색소 레이저의 큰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다시 피부층을 상기시켜 보시면 원리상으로는 깎아내거나 딱지 앉히거나 터트려내거나 갈아주는 네 가지 방식밖에 있을 수가 없죠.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단 하나의 레이저가 만능의 레이저가 될 수 없음을 아셔야 됩니다. 속상하게도 진피에 있는 색소로 진단이 되면 치료기간이 조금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점과 같이 표피에 있는 색소는 오히려 제거가 쉽고 보통 한두 번의 시술로 많이 개선되는 반면에 진피에 있는 색소는 반복 시술을 해야 하는 거죠. 한 번의 시술로 조금 작아지고 옅어지고 또 한 번 반복하면 또 작아지고 옅어지는 그 과정을 반복해서 진행해야 한다는 거죠. 즉 많은 분들이 갈색으로 흐릿흐릿한 피부 아래에 있는 진피성 색소가 연하니까 지우개 지우듯이 잘 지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요. 표피 색소처럼 지우거나 뺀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요 진피성 색소들은 반복 시술을 할수록 옅어지고 흐려진다라는 기본 개념을 가지고 치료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자, 거울을 한번 보시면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단 한 가지의 색깔, 단 한 가지의 병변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확하게 진단하고 다양한 레이저를 통해 내 얼굴의 색소를 천천히 천천히 정리해 나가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레이저의 네 가지 분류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앤유 김타경 원장이었습니다.